In His Word 오월 이십육일 월요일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어, 큐티인 성경 어, 예레미야 삼십팔 장 이십 절의 말씀입니다. 큐티인 본문 구약성경 예레미야 삼십팔 장 이십 절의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예레미야가 이르되 그 무리가 왕을 그들에게 넘기지 아니하리이다. 원하옵나니 내가 왕에게 아뢰은 바 여호와의 목소리에 순종하소서. 그리하면 왕이 복을 받아 생명을 보전하시리이다. 아멘. 자, 오늘은 여호와의 목소리에 순종하소서라는 말씀의 제목을 가지고 하나님이 주신 말씀의 은혜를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어, 오늘 말씀 속에서 등장하는 이 유다의 왕 시드기야는 계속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았습니다. 결론적으로는 끝까지 하나님 말씀을 듣지 않았죠. 어, 왜냐하면 예레미야가 전하는 하나님의 말씀이 불편했기 때문입니다. 그 메시지는, 어, 심판의 메시지였어요. 그래서 예레미야를 자신의 근위대에 있는 그 뜰에 있는 감옥에다가 붙잡고 가두었어요. 오늘 말씀을 딱 보았을 때, 그동안의 큐티인 본문 내용을 쫙 봤을 때 시드기야는 굉장히 교만한 사람입니다. 왜냐하면은 그 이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질 않아요. 불편해합니다. 어찌 보면은 굉장히, 어, 들을 귀가 없는 사람이죠. 그런데 오늘 말씀을 보면, 아, 이렇게 참 교만하고 들을 귀가 없는 사람이지만 시드기야에게도 이 일망의 양심이 있었습니다. 작은 양심이 있었어요. 그 어떤 행동을 합니까? 예레미야를 궁전으로 불러들였다라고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예레미야를 궁전으로 불러들여서 예레미야가 전하는 이야기를 듣긴 듣습니다. 듣긴 듣어요. 왜냐하면 이런 표현이 나오죠. 예레미야에게 한마디로 한마디도 숨기지 말고 나에게 말해다오라고 이렇게 말하기 때문에 일단은 예레미야의 말을 듣습니다. 예레미야는 또 그렇게 또 전하게 되죠. 또한 여기서 예레미야는 한 가지 이야기를 이 시드기야 왕에게 덧붙이는데요. 십오 절 말씀을 보시면 예레미야가 시드기야에게 이르되 내가 이 일을 왕에게 아시게 하여도 왕이 결코 나를 죽이지 아니하시리이까. 가령 내가 왕을 권한다 할지라도 왕이 듣지 아니하시리이다라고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러니까 예레미야는 어찌 보면 지혜로웠어요. 왜냐하면 분위기가 안 좋은 걸 알았습니다. 자신이 모든 이야기를 하나도 빠짐없이 이야기를 했을 때 왕이시여 저를 죽이지 말아주십시오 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예레미야도 자신이 전하는 하나님의 말씀이 시드기야에게 듣기 좋은 말이 아니란 걸 알고 있었어요. 왜냐하면 예레미야가 전한 내용은 심판의 메시지이기 때문이에요. 바벨론 포로가 될 것이라는 메시지를 정해야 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오늘 말씀 이 삼십팔 장 십칠 절에서 십팔 절까지의 말씀에 계속해서 유다 백성들에게, 시드기야에게, 바벨론에게 투항하라, 항복하라고 말씀하시죠. 그러면 결국에 그것은 패배하는 것이지만 목숨은 부지하게 될 것이다, 살게 될 것이다 라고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에서 가장 중요한 게 무엇이죠? 이 이야기를 듣고 시드기야는 어떤 행동을 해야 합니까? 그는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서 바벨론 군대 앞에서 항전하는 것이 아니라 항복해야 했어요. 항복, 백기를 들어야 했습니다. 그런데 결론적으로 이 시드기야는 바벨론에 투항하지 않았어요. 오히려 뭐 이집트와 결탁을 하였고 어떤 정치적인 행동을 더 많이 했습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에서 가장 중요한 건 단 한 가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행동으로 순종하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여러분, 순종이라는 말은요, 제가 사전을 찾아보니까 말 그대로 순수히 따른다는 거예요. 뭐 토도 달지 않고 그냥 순수하게 네 주님 그렇게 하겠습니다 라고 결단하고 삶으로 보여주는 것이, 그것이 순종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러나 어떻습니까? 저도 마찬가지고 하나님께 순종하는 거 정말 쉽지 않습니다. 왜 그럴까요? 왜 그렇겠습니까? 그 이유는 내 안에 여전히 내가 하나님보다 옳다, 내 자신이 옳다라는 생각이 날 지배하기 때문이에요. 다르게 말씀드리면 여전히 내 자아가 하나님보다 앞서기 때문에 순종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여러분, 신앙생활은 전 그렇게 생각합니다. 계속해서 계속해서 내 자아를 하나님 앞에서 죽이는 연습을 하는 게 신앙생활입니다. 이렇게 하나님보다 앞서지 않기 위해서, 하나님께 순종하기 위해서, 하나님 앞에서 내 자아를 죽이기 위해서는 여러분 무엇을 해야 됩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해야 되죠. 여러분, 우리가 늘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 신앙생활에서 가장 제일 중요한 첫 번째가 여러 가지가 있지만 다름이 아닌 하나님의 말씀을 먼저 듣는 거예요.
여러분, 성경에서 엄청난 막 지혜로운 사람들이 많이 등장하잖아요. 그 대표적인 사람이 솔로몬입니다. 그러니까 솔로몬도 왕에 딱 되기 딱 등극한 지 얼마 안 됐을 때 하나님께서 너에게 무엇을 줄까? 라고 이렇게 물어보셨을 때 제일 처음 구한 게 열왕기상 삼 장 구 절에 딱 나오거든요. 그 말씀이 바로, 바로 듣는 마음을 저에게 주십시오라고 말해요. 듣는 마음. 하나님, 저 듣는 마음을 저에게 주십시오. 새번역 성경으로 보니까 듣는 마음은 지혜로운 마음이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이 말씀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결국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지혜가 생긴다는 말이 되겠습니다. 만일 오늘 말씀의 시드기야가 빠르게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다면 그는 나중에 끔찍한 최후를 맞이하지 않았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는 반복되는, 이게 한 번 한 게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반복해서 말씀하셨거든요. 반복해서 전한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았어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이 같은 내용으로 계속 막 반복이 됩니다. 우리도 그렇죠. 인생사에서 반복되는 내용이 있어요. 반복된다는 것은요, 중요하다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도 이 말씀은 우리에게 똑같이 적용이 됩니다. 나를 향하신 반복되는 하나님의 말씀이 있다면, 여러분, 그 말씀은요, 계속해서 저에게 들려지는 말씀이 있잖아요. 그것은 바로 오늘 나에게 필요한 말씀, 그것은 나에게 중요한 말씀이라는 뜻이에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은 내 귀에 오 너무 듣기 좋은 칭찬의 막 이런 메시지뿐만이 아닙니다. 때로는 내가 듣기 싫은 말도 있어요. 내 아픈 치부를 건드리는 말도 있어요. 그러나 여러분, 어떤 형태로든 그것이 어떤 단어로든 그것은 바로 나를 향하신 하나님의 메시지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것을 믿으며 늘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거, 아, 내가 듣는 마음, 열린 마음으로 잘 듣고 행동해야겠다 라고 우리는 결단해야 돼요. 사랑하는 여러분, 어, 오늘 가장 중요한 건 이거 같습니다. 오늘, 오늘도 하나님은 말씀하세요. 계속해서 말씀을 통해서 다른 사람의 입술을 통해서 우리의, 우리에게 이제 말씀해 주시고자 합니다. 우리는 그 말씀을 잘 들으시면 됩니다. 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내 마음속에 채워가실 수 있길 바래요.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리는 것이 아니라 내 마음에 그 말씀이 각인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하나님을 향한 순종의 첫 번째 걸음입니다. 오늘도 나를 붙드시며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순종하며 나아가는 하나님의 거룩한 자녀들, 예능 청년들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말씀을 기억하며 기도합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우리가 계속해서 그 말씀을 내 마음속에 새기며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언제 어디서나 가장 먼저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를 원합니다. 이 시간 우리의 굳은 마음 만져주시고 닫힌 마음 열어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행하는 믿음의 사람들, 사랑하는 예능 청년들로 주님 세워 주옵소서. 언제나 주님께 순종하는 존귀한 자녀들, 예능 청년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영광 주님께 올려드리며 이 모든 말씀 우리를 너무나도 잘 알고 사랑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